네.
배고프다. 와, 이게 나고야식. 아,
보양하시죠.
힘난다.
목소리는 전혀 힘이 안 나요.
맛있게 드세요.
그래서
아, 장어 먹고 힘을 좀 내야지.
날씨가 너무 좋으니까 좋은 대로 짜증이 나네.
형, 근데 문득 궁금한 건데, 형 옛날에 장래희망 뭐였어요?
네.
어릴 때? 혹시 글로벌 엠 앤 에이 마스터?
저 진짜 어렸을 때는 소방관이었고, 그리고 나서는 의사.
의사?
네. 그리고 또 한동안 저 외교관이었어요. 고등학교 때 말이에요.
한순간도 변호사를 꿈꿨던 적이 없네.
네, 저는 변호사 진짜 한 번도 없었어요. <laughs>
행복하세요.
인생에는 꿈꾼 대로는 다 안 되더라고요. <laughs> 내가 꿈꾼 삶은 아닌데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.
저는 요새 약간 늙음하게 온 사춘기처럼 좀 약간 고민되는 게 꿈이 없어진 것 같은 느낌?
네. 음, 그런 꿈은 이제 없어졌죠. 그러니까 내가 뭐가 돼야겠다 이런 게.
음. 제가 어느 날 아침에 출근할 때 유튜브를 통해서 음악을 틀어놓는데 그 알고리즘에서 우리 그레이님의 꿈이 뭐야 라는 노래가 나오는 거야.
어,
근데 그 노래가 정말 따라다니면서 물어보거든. 꿈이 뭐야, 꿈이 뭐야 이러면서. 문득 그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. 하고 싶은 것도 별로 없어진 것 같고 되고 싶은 것도 없어진 것 같고 좀 그런 거?
음. 그러니까 하고 싶어진 게 없어진 게 어떻게 보면은 할 수 있는 게 좀 없어서 그런 거 아니에요, 이제는? <laughs> 슬프지만, 그러니까 내 스스로 판단했을 때 내가 이제 뭐 더 할 수 있는 게 별로 없는 거지, 이제.
<laughs> 그 결론은 내가 가장 원치 않는 결론인데.
현실을 직시하세요. 저는 사실 막 그런, 그러니까 뜬구름 잡는 얘기 별로 안 좋아하지만, 뭐 꿈은 동사여야 된다고 하잖아. 명사가 아니라.
음. 음.
취지는 맞는 것 같아. 그리고 그게 없으면 사실 우리는 이제 꿈을 꾸긴 좀 어렵지.
형은 어떤 꿈을 꾸시는데?
그러니까 저도 사실 그런 거에 대해서 고민이 되게 많았거든요. 어쨌거나 누구 못지않게 되게 열심히 살아왔는데 어느 순간 딱 내가 이렇게 지향점이 딱 없어진 거야.
음.
이렇게 막 뭔가를 향해서 항상 뭔가 달려가고 있었는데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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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근데 나는 기본적으로 되게 계속 달려야 되는 성격인데 어디로 가야 되는지가 이제 불명확해지는 거지.
이별 택시? 이별 택시?
아저씨 어디로 가야 되죠? 음. 아, 그럼 나는 그런 생각이 나를 너무 괴롭게 해서 또 어느 순간 또 되게 잘못됐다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지금 내 센스는 아, 그냥 그런 꿈 같은 거 없어도 된다.
음. 어, 근데 저- 저도 사실은 거짓말처럼 똑같아요.
음. 음. 똑같이 했어요.
괜찮네.
멋있다고 지금 따라하고 있는데.
그러니까 뭘 할 때 이걸 하는 이유 내지는 내가 이 방향으로 가고 있는 이유를 사람들한테 설명하기 위한 것을 꿈이라고 표현하고 있는 것 같기도 한 거야.
음, 음,
딱히 그런 게 만약에 없다면 나는 그냥 만나고 싶은 사람 만나고 하고 싶은 일이 있으면 그때 그 하고 싶은 일을 하면서 그렇게 살아가는 거지, 남한테 제가 이걸 하는 이유는 이거예요 라고 설명할 만한 명분, 그걸 꿈이라고 한다면 그게 없다는 걸로 너무 스트레스를 받을 이유가 별로 없는 것 같은 거.
음,
그게 없을 수도 있는 문제인 것 같아. 나는 그게 왜 없지? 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그게 없을 수도 있는 게 자연스러운 것 같아.
음. 없어도 되는 거 아닌가?
맞아. 그레이 그 노래 내가 그래서 반박했지. 꿈이 뭐야?
한마디
이러면 없어. <laughs> 꿈이 뭐야? 없어.
없어. 최근에 내가 사촌 형이랑 뭐 얘기하다가 형은 나보다 이제 거의 한 띠동갑, 나보다 훨씬 어른 같기도 하면서 또 이제 형이기도 하고 이런데 형 나이 정도 되면 왜 카카오톡으로 좋은 글귀 이런 거 이제 막 뿌리기 시작해.
음.
그래서 우리 형이 원래 그런 형 아니었는데 최근에 나한테 이제 막 그런 글귀를 엄청 <laughs> 이렇게 막 꽃 같은 거 이렇게 돼 있고 이렇게 글 막 적고 있고.
약간 흐릿한 배경에 <laughs> 자연이 꽃 그려져 있고 막 이런 거. 어. 예, 예, 맞아.
근데 뭐 핵심은 인생이 끝났을 때 나한테 남는 게 뭐냐는 거지. 나, 내가 갖고 갈 수 있는 게 뭐냐 했을 때 뭐 사랑도 아니고 가족도 아니고 어, 순간이란 순간.
뭐지? 바로 그것은?
모먼트.
아.
내가 살아왔던 그 순간순간들만 난 내 거라는 거야. 가져갈 수 있다는 게 내 게 뭐냐는 거지.
음, 음, 음.
결국에. 처음에 이제 형이 딱 보냈을 때는 아, 이것도 이런 거 이렇게 하다가 이렇게 읽다 보니까 약간 좀 공감되더라고.
나이가 들어서 그런 거야.
<laughs> 그러니까요. 제가 보내드릴게요.
전 안 볼 거예요. 차단, 차단.
<laughs> 이렇게 그냥 먹고 싶은 거 먹고 그냥 뭐 하고 싶은 얘기 노닥거리면서 그냥 하고 이렇게 하는 게 내 거지 뭐.
그러니까 변호사가 되는 거를 생각해 보면 처음에 변호사가 될 때 막 내가 어느 분야에 우리나라 최고가 되어야지.
음,
물론 뭐 그런 지향점이 제 마음속에서 아예 사라졌느냐 하면 뭐 또 그런 것도 아닐 수 있는데, 근데 언제부턴가 내가 선명하게 그런 걸 꿈꾸고 선명하게 그런 걸 쳐다보고 산다기보다는 그냥 이렇게 흘러가는 대로 살게 되잖아요.
음, 음, 음,
어, 시간이 벌써 이렇게 많이 지났어? 나 나이가 벌써 이렇게 먹었어? 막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 경우가 있는데 스트레스를 안 받고 이제 모먼트를 가져.
음, 음, 맞아. 또 그런 말도 있잖아. 생각하는 대로 안 살면 사는 대로 생각하게 된다고.
음,
근데 사실 이제 모먼트만 집중하다 보면 이제 그렇게 되게 쉬울 것 같긴 한데, 그러니까 결국에는 다시 도- 이야기 돌아가는데, 꿈이 뭔가 이런 명사라고 하는 그 목표가 될 필요는 없는 것 같지만, 어쨌거나 내가 또 내 인생에서 추구하는 가치관 같은 거는 당연히 어느 정도 있어야 될 것이고, 음, 그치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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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 그 가치관 안에서 이제 어, 그냥 흘러가는.
그 방향 안에서 이제 내 모먼트들을 만들어 가면 되는 거 아닌가.
음.
아, 내가, 내가 짤 하나 만들어야겠다. <laughs>